안녕하세요. 새내기 유튜버 쭌킴입니다. 제가 그래도 여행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행 블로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굉장히 많이 부족해요. 아는 것도 많이 없고 그래도 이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성원, 구독과 댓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준비를 다 했고 인천공항으로 가서 비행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너무 늦게 자가지고 오늘 아침 되게 일찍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잠깐 피곤한데 그래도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출발! 뭘 비행기에서 엄청 목말랐어요. 할 게 없어서 스이카를 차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로 안내하겠습니다.
를 넣고 충전이 완료됐대요. 완전 쉽다. 그리고 이거는 영수증.
저는 스이카도 다 충전하고 환전도 하고 유심칩도 갈아 끼고 이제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이번 여행의 목적이 친한 동생이 오사카에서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많이 외롭다고 한국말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있는 시간 없는 시간 내서 지금 오사카까지 놀러 왔는데, 지금 이 친구가 공항에서 일을 해요. 공부하면서. 그래서 지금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일본 날씨는 되게 시원해요. 처음에 공항에 있을 땐 진짜 더웠는데 지금 밖은 날씨도 선선하고, 근데 해가 진짜 빨리 지는 것 같은 것 같아요. 제가 5시 10분쯤 도착했는데 벌써 여긴 껌껌해져 있었어요. 여기 뭐야? 니네 동네 되게 좋다. 지금 친구네 집에 가고 있어요. 빰빠밤빰. 아무튼 저는 무사히 오사카에 도착했고 친구도 무사히 만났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9시인데 문이 연 곳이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그럼 이따 봅시다.
여기랑 어디 분위기 보고 하면 괜찮은 것 같아.
짠 해볼까요? 짠. 맛있어. 나무젓가락, 소스랑 이것저것 나왔다. 생각보다 이걸 듬뿍 찍어도 별로 안 짜다 그랬어.
응. 많이 봤구나, 인터넷.
일주일 내내 봤다니까? 나 이미 여기 몇 번 와본 데 같다니까.
뜨겁지? 좀 이따 먹어요.
그렇게 많이 안 뜨거워. 이 토마토가 뭐라고 이렇게 맛있냐?
이런 거구나. 나 사 먹어보니까.
이건 뭐죠?
뭐지? 응? 모짜렐라인가? 아닌가? 뭐지? 맛있다. 뜨거워?
아니, 뜨거운 게 아니고 이 겨자가 한국 겨자가 아니야.
아, 카라시. 이거 그거야. 그거 엄청 매운 거잖아, 이거.
어. 와사비인 줄 알았어, 왜 겨자.
카라시.
맨 처음에 이 안에 와사비가 되어 있는 건 줄 알았어.
음. 마요네즈랑 와사비랑 섞은 거. 맛있지 않아?
나 몰라. 고통스러워.
어.
아, 매워. 아, 눈물 날 것 같아.
우리 먹은 게 뭐였지? 쿠시카츠. 쿠시카츠. 지금 쿠시카츠를 다 먹고 돈키호테 가서 싹쓸이하고 오겠습니다.
어디가?
이쪽이네요. <laughs> 아직 초행길이라서 이 건물을 털러 돈키호테 다녀오겠습니다.
선물이야.
돈키호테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키캣. 키캣 사가야죠. 빼빼로 데이니까 키캣을 그냥 이렇게만 사가지고
이거 맛있어.
사서 또 끝.
응.
귀엽다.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둘러보고.
진짜 없는 게 없이 다 있죠?
너무 광범위하게 넓어가지고 뭘 살지 딱 정해가지고 와야지 시간을 절약해서 딱딱딱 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짐이 너무 많아서 캐리어를 하나 사야 될지도 모르겠어. 아, 이것 봐요. 명품도 팔아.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게 그건가? 두유? 두유 스킨. 이거를 2개 사면 될 것 같아요.
でお願いいたします。また、薬品レジは夜3時までの営業でございます。Please pay for medicines at medicine counter. In addition, medicine counter closes at 3 o'clock in the midnight.
이게 감기에 좋다 그래가지고 감기가 시작될 때쯤에 먹으면 되게 좋대요.
药品请在药品 专柜进行结算。药品专柜营业到晚 上3 点，请在3点之前将药品进行结算。
여기서 쇼핑을 좀 해야겠어요.
약품은 약품 코너에서 계산을.